올해부터 주님 성탄 대축일과 부처님 오신 날에도 대체 공휴일이 적용됩니다. 대체 공휴일 적용으로 신자들은 아기 예수 탄생의 의미를 더욱 깊이 묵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부가 주 69시간 근로시간 제도 개편안을 발표한 지 8일 만에 전면 재검토 수준의 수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MZ세대 IT 노동자에게 주 69시간 노동에 대해 물었습니다. 영성생활을 돌아보게 되는 사순시기입니다. 영성생활의 축인 묵상과 명상, 관상의 차이점을 짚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5일 수요일 cpbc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주님 성탄 대축일과 부처님 오신 날에도 대체 공휴일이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성탄절이 주말이나 공휴일과 겹칠 경우 다음 날인 평일이 공휴일로 대체됩니다. 첫 소식 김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부터 12월 25일 주님 성탄 대축일과 음력 4월 8일 부처님 오신 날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됩니다. 인사혁신처는 오늘 이런 내용을 담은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휴식권 보장과 중소기업 부담, 경제에 미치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관계부처 간 협의를 거쳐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체 공휴일은 공휴일이 토요일이나 일요일 또는 다른 공휴일과 겹칠 경우 다음 날인 평일을 공휴일로 대체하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 전체 공휴일 15일 중 1월 1일 신정, 부처님 오신 날, 현충일, 성탄절엔 대체 공휴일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정으로 부처님 오신 날과 성탄절에 대체 공휴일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개정안은 올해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5월 27일 토요일 부처님 오신 날 이틀 후인 29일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됩니다. 올해 성탄절은 월요일이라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성탄절이 대체 공휴일 첫 적용을 받는 건 4년 후인 2027년입니다. 이번 조치로 신자들은 주말과 별도로 주님 성탄 대축일을 지내면서 아기 예수 탄생의 의미를 더욱 깊이 묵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입법 예고는 다음 달 5일까지 진행되며 법제처 심사와 차관회의, 국무회의, 대통령 재가 등을 거쳐 관보에 공포될 예정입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
주 69시간 근로를 허용하는 정부의 근로시간제 개편안, 윤석열 대통령이 전면 재검토하라고 제동을 걸었습니다. 애초 정부는 IT 그리고 MZ세대 노동자들의 핑계를 대면서 이 같은 개편안을 이야기했는데요. IT 노동자들의 반발에 윤 대통령도 재검토 지시를 내린 겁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오늘 초대석에 IT노조 유검호 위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크런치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네.
새로운 프로그램 또는 상품 출시가 임박을 하면 IT 노동자들이 몇 날 며칠 밤을 새는 걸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들었는데, 자, 그렇게 일하고도 괜찮은지 궁금합니다.
당연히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죠.
네.
이 소위 크런치라는 게 이 미국의 게임 개발사들의 이제 관행에서 비롯된 단어인데요. 주로 이 5인 이하의 소규모 게임 개발팀이나 혹은 반대로 이 100만 장 이상의 아주 거대한 규모의 게임 판매고를 이제 목표로 하는 그런 게임 출시를 앞두고 이 과로하는 것, 이것을 이제 크런치라고 하는데, 이 제가 이제 아주 소규모이거나 아주 대규모일 때를 일부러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 공통점이 있거든요.
네.
뭐냐면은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스케줄 문제가 그 양 경우에 딱 똑같이 존재를 하는데, 말씀드리자면 소규모인 경우에는 이제 당장 돈이 급해서가 있고, 대규모인 경우에도 뭐 근본적으로는 비슷하겠습니다만은 이제 거긴 배급사가 압박을 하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스스로 일정 조정이 안 되기 때문에 과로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있는 겁니다.
어. 네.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이 결과물을 내야 하기 때문에 이제 크런치가 발생을 하는데, 이런 크런치가 당연히 노동자의 건강에 뭐 심각한 그 악영향을 주고, 이렇게 되면은 번아웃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이 대형 게임 개발 프로젝트가 끝나면은 그렇게들 많이 퇴사를 한다고 합니다.
어.
덕분이라고 하면 좀 <laughs> 그렇겠습니다만은 최근 1, 2년 동안 아주 그래서 주목할 만한 사례가 이제 미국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미국의 게임 개발사들 안에서 최근 1, 2년 동안 노동조합이 자생적으로 지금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아주 유명한 회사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자회사 중 하나인 레이븐소프트에서 노동조합이 생겨서 아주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미국 사정도 들어봤는데, 자, 그렇다면 주 52시간제가 시행이 됐을 때는 상황이 좀 어땠습니까?
일단 주 52시간제가 IT 업계에서 이 장시간 노동을 아주 근본적으로 해결하진 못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어.
그래도 52시간제 도입 덕분에 이 과로와 질병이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52시간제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이전인 2018년 초까지는 참 슬프게도 이 IT 노동자들이 과로사했다는 보도가 심심찮게 나왔습니다.
네.
하지만 이 도입되고 난 2018년 7월 이후에 300인 이상 사업장에 도입이 되기 시작했죠. 그 이후로는 이제 IT 노동자가 돌아가셨다는 새로운 보도가 나오지를 않았어요.
네.
제 경험상으로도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 52시간제도 사실은 조금 부족했는데 지금 현재 69시간 개편안은 좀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네.
바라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만약에 주 69시간제가 적용이 된다면은 뭐 52시간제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과 다름이 없겠죠.
네.
뭐 사실 정부에서 주장하기로는 뭐 몰아서 일하고 뭐 쉬고 싶을 때 쉰다가 핵심이지만은 일단 쉬고 싶을 때 쉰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게 이미 많은 국민들께서 공감하고 계신 바고, 그리고 몰아서 일하는 시간이 이게 이 52시간 도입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장시간 노동을 그 이전으로 돌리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동자들이 다시 지옥으로 돌아간다, 이 말을 하는 거죠.
네, 결국에 뭐 IT 노동자들 그리고 MZ세대 종사자들 이 부분을 정부가 이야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들을 위하는 노동개혁 방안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장시간 노동하면은 누구나 IT 노동자를 먼저 떠올릴 정도로 이 IT 노동자들의 이 장시간 노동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이 IT 노동자들이 바라는 진정한 노동개혁이라고 하면 일단은 포괄임금제 폐지, 그리고 이 다단계 하도급 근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이미 법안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보완책이 많이 필요하고, 이 장시간 노동을 철폐할 수 있는 보다 좀 많은 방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은 근로감독제를 뭐 강화한다던가 이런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프리랜서 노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분들의 노동자성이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부당해고를 부지기수로 당하고 계시거든요. 이런 문제를 좀 법적으로 보완을 해야 된다. 반드시 법적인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IT 노동자를 위한 노동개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현장을 제대로 파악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유검우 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순시기, 신앙인들은 묵상과 관상기도 등을 통해 예수님 수난과 죽음을 되새기는데요. 이 시기 교회 생활에서 자주 듣게 되는 말이 명상과 묵상, 관상, 영성입니다. 어떤 의미와 차이가 있는지 윤재선 기자가 살폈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인은 세례를 통해 하느님과 인격적 관계를 맺습니다. 또한 하느님과의 인격적 만남을 깊이 해나가는 가운데서 참 행복과 힘을 길어냅니다. 신앙인들은 저마다 지닌 독특함을 바탕으로 하느님과 관계를 맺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하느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합니다. 바로 거기에 영성이 자리합니다.
나라고 하는 한 인간이 간직하고 있는 삶의 역사나 나의 어떤 고유함, 그리고 나의 성격, 이 모든 것이 하나로 합쳐져서 하나님께 표현하는 나 자신의 어떤 고유한 사랑의 표현 또는 사랑의 색깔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평신도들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고유한 영성을 꽃피울 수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자신이 뿌리내리고 있는 그 직장과 가정에서 복음으로 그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구체적으로 평신도가 살아가는 영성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성 생활에 있어 사전적 의미의 명상은 종교를 초월해 누구나 침묵 가운데 고요히 머물면서 자신의 마음과 삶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고요와 침묵 속에 머무는 건 묵상이나 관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하느님을 찾고 바라보며 하느님과 사랑의 일치를 이루고자 하는 기도 생활, 즉 영적 여정이란 점에서 명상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특별히 가톨릭 교회 안에서 묵상기도, 관상기도 한다라면, 묵상한다라고 하면은 그 지향은 일단은 하나님께로 방향 젖어 있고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움직임, 또 시간, 노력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교의 묵상 혹은 묵상기도는 주님의 말씀 또는 복음에 담겨있는 상황을 상상하거나 추리하면서 주님께 한 걸음씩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깊은 침묵과 고요 속에서 우리 존재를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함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존재의 발걸음, 묵상기도라고 할 수 있고,
관상은 하느님과의 일치 체험이며 만남이자 친교입니다. 그런 점에서 독서와 기도, 묵상은 관상기도로 들어가는 좋은 도구이자 준비 작업인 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고 우리에게 오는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면서 마침내 그렇게 보고 싶은, 함께하고 싶은 하나님 아빠 아버지와 깊은 사랑의 만남, 그 일체의 상태를 관상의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순간의 존재 기도를 관상 기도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의 대표적 영성가로 꼽히는 토마스 머튼이 말하는 관상적 기도의 핵심은 우리 안에 이미 와 계신 하느님 안에서 편히 쉬는 것이라고 성 베네딕토의 왜관수도원 본원장 박재찬 신부는 설명합니다.
묵상과 관상기도는 하느님을 발견하는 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미 발견한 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 우리에게 오시어 우리를 당신께로 이끄시는 분 안에 편히 휴식하는 길입니다.
CPBC 윤재선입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시민공동체 멸종반란 가톨릭이 오는 18일 기후정의 거리미사와 창조보존 십자가의 길을 봉헌합니다. 서울 홍익대 앞에서 미사와 십자가의 길이 진행되고 신공항 건설과 케이블카 설치 등 자본과 개발에 대한 반대 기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김형준 기자입니다.
주말인 오는 18일 오후 3시 30분 서울 홍대 입구역 앞 국립공원 난개발과 신공항 건설 반대를 염원하는 미사가 봉헌됩니다. 기후위기에 직접 대응하는 시민공동체 멸종반란 가톨릭이 주관하는 기후정의 미사입니다. 멸종반란은 우리는 멸종으로 향하고 있다는 위기의식을 바탕으로 2019년 영국에서 시작된 공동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멸종반란 한국과 함께 멸종반란 가톨릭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5월 시작된 멸종반란 가톨릭은 멸종반란의 의식에 공감하는 신앙인들의 모임입니다. 단체는 석탄 발전 등으로 기후위기에 큰 책임을 갖고 있는 대기업 등지에서 기후정의 미사를 봉헌해왔습니다. 기후정의 미사는 오는 18일 미사로 6번째를 맞습니다. 이번 미사는 더 많은 이들에게 위기의식을 전하기 위해 유동인구가 많은 홍대 앞에서 봉헌하게 됐습니다. 최근 이어지고 있는 신공항, 케이블카 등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통과 소식. 이번 미사에서는 가톨릭 교회 가르침에 따라 정부의 움직임에 반대하는 절실한 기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런 것들은 참 불합리하다, 정의롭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교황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이런 것들은 좀 우리 교회에서 좀 반대를 해줘야 된다라고 보고요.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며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사순시기. 미사 후에는 하느님의 창조 보전 거리 십자가의 길도 봉헌됩니다. 홍대 앞 걷고 싶은 거리에서 14철을 걸으며 창조질서 보전과 생태적 회개를 위한 깊은 묵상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런 것들을 봉헌하면서 사람들이 좀 더 생태적 한계를 깨닫고 지구, 공동의 집인 지구를 잘 보존하기 위한 은총을 청하는 그러한 의미에서.
CPBC 김형준입니다.
대지진 피해 복구에 여념이 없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두 나라를 돕기 위해 CPBC와 한국천주교 평신도 사도직 단체협의회가 한국 카리타스 인터내셔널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CPBC는 어제 한국천주교 중앙협의회에서 성금 전달식을 열고 신문과 방송을 통해 모인 성금 1억 1,700여만 원을 한국 카리타스에 전달했습니다. 지난 3일 교황청 재단 고통받는 교회 돕기에 지원된 8,300여만 원에 이은 CPBC의 두 번째 성금입니다. CPBC 사장 조정래 신부는 많은 분이 따뜻한 마음을 모아주셨다며 현지에 잘 전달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카리타스 인터내셔널 이사장 정신철 주교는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정성을 보내준 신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먼저 도움을 주어라. 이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많은 후원을 통해서 많은 후원해 주신 모든 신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편 한국평단협도 이날 긴급구호 지원금 1,500만 원을 한국 카리타스에 전달했습니다. 한국평단협 안재홍 회장은 재난으로 고통받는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지원하는 것은 교회 정신에 걸맞은 일이라며 평신도들의 따뜻한 마음을 고통받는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